안녕하세요, 안경멘토입니다. 이제 겨울이 물러가게 되면 따뜻한 시기가 오게 되겠죠. 따뜻한 나라, 따뜻한 곳, 물가에 가게 되면 우리는 신나게 물놀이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저도 좋아하는 놀이 중에 물놀이, 물놀이를 하게 되면 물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거나 물속에 들어가서 어, 수중생활을 할 수도 있을 건데요. 오늘은 스노클링 안경에 시력을 맞출 수 있냐 없냐, 시력이 안 좋은데도 도수 마스크, 도수 수경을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지금 저는 시력이 안 좋아서 도수 안경을 쓰고 있는데요. 이 안경을 벗고 도수 수경 스노클링 마스크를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 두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이안식 마스크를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안에는 이렇게 넓게 도수 렌즈를 밀접하게 붙여서 넓은 시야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도수 렌즈를 장착된 안경입니다. 이렇게 돼서 외관상으로는 잘 표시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은 테두리를 자세히 보게 되면 렌즈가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안식 마스크에다가 시력이 안 좋은 경우에는 도수 클립, 넓은 도수 클립을 이 안에다가 이렇게 삽입 그리고 결합을 단단하게 해서 시력이 안 좋은 근시, 원시, 난시 이런 경우 상관없이 눈 초점을 맞추어서 맑고 시원한 수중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. 제가 직접 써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도수 렌즈가 넓게 붙이는 장착된 타입. 네, 이렇게 쓰게 되고 필요할 경우 마스크, 파이프를 걸면 되겠죠. 파이프는 라인을 넣고 나서 딱 닫아주면은 딱 소리와 함께 예, 편하게 고정이 될 겁니다. 근거리, 원거리 시야가 넓게 확보가 되기 때문에 넓은 바닷속, 물속을 편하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클립을 활용해 가지고 도수 렌즈를 결합하게 되는데 두 가지 모두 다 도수, 난시, 초점 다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.
제 머리가 커서 잘 안 들어가요. 아, 아. 네, 이렇게 클립이지만은 넓은 시야를, 어, 확보할 수 있다는 것, 실제로 쓴 상태에서 위쪽으로, 아래쪽으로, 좌우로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네. 코를 막아주기 때문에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요. 약간 듣기 싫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 예. 그러면은 도수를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냐? 이게 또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블랙 마스크 이 안에는 이미 도수 클립을 활용해서 오른쪽, 왼쪽 약간 도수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마이너스 십일 디옵터, 또 이쪽에도 마이너스 십일 디옵터에 가까운 도수 렌즈가 난시 방향과 초점까지 고려해서 맞춰졌는데요. 외관상 봐서는 바깥으로 도수 렌즈의 돌출은 없죠. 왜냐하면 강화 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안에서 넓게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클립을 통해서 시력 보호 기능 또는 수면에 반사되는 자외선까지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마이너스 십일 디옵터였고요. 여기 또 다른 블랙 마스크, 여기 스노클링 마스크에는 여기는 마이너스 구 디옵터 안경 렌즈가 있는데 고도 난시, 고도 난시는 번져 보임이 많아서 눈 피로가 많을 수 있는 시력을 의미하는 거죠. 고도 난시에도 불구하고 눈초점 간격과 높이를 고려해서 저희가 맞춰드립니다. 시력이 안 좋은 경우라면 음, 한 삼, 사일, 사, 오일 정도 걸리겠지만 어, 시력이 보통 범위에 있다면은 빠르면은 뭐 당일 아니면 뭐 하루나 이틀 걸려서 완성을 하기도 합니다. 물론 시력이 매우 좀 차이가 있다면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죠. 혹시라도 눈부심이 많은 시력 또는 물속을 봤을 때 이 잔여하는 빛에 대한 부심이 많은 경우라면 약간의 색상을 넣는데 너무 어둡게 하면 물속에 어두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넣어드리기도 합니다. 오늘은 물속 생활을 더 시원하고 맑게 그리고 넓게 바라볼 수 있는 방법으로서 스노클링 도수를 넣을 수 있는 방법, 스노클링 마스크에 도수 렌즈를 결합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즐거운 수중생활, 시원하고 맑게 볼 수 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